나오면 행복하지. 나오면 행복하지. 나오면 행복하지. 그렇지. 나와서 이렇게 지고 오늘 같은 날은 행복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집에 못 있게 해. 할아버지가 자기 자체에
그 상당히 좋으신 거예요, 그게.
집에가 있으면은 뭐 하니까는 나가라고 그래. 왜 안 가냐고.
근데 보통 남자분이 못 나가게 하잖아.
예, 되게 못 나와요.
아니요.
못 나가게 하죠.
그런데 집에가 혼자 있으면은
아니, 그러니까 보통 분이 아니라고 그야 뭐.
약한 치매예요,
응.
많이 이렇게 진행이 안 되신 거야, 보니까.
예.
아니 그래도 이 하는 행동은 많아. 그러고 내가 아파서 그전날에는 실려갔잖아. 119가. 그러니까 집에 가 있으면 무슨 병이나 난가 싶은 생각이 들까봐 자기가
아, 그러니까 아내가 건강이 안 좋다는 걸 아니까 그거를 막고 싶은 그 심정으로 자꾸 이렇게.
그래 그래 그래.
근데 그 치매 환자가 누구를 배려한다는 그거는 진짜 힘든 일이에요.
그러니까는 이 밥만 먹으면은 오전에는 내가 이제 치고 소지하고 그런 게 안 나가지. 그 점심 먹고 이제 하면은 누가 오라 가네? 불러 얼른 가. 그러고 안 가면은 왜 안 가냐고 그래. 어디 나가라고 그래.
어떻게 보면 치매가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나보다가 그러면 저 미쳤다겠다니까.
예. 예. <laughs>
나보다 미쳤다겠어. <laughs> 딴 사람보다 미쳤.
그런 말 나오겠어요.
예.